최근 부산 바닷가 곳곳에 때 아닌 멸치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태풍 힌남노의 영향으로 멸치떼가 이동하면서 해변까지 밀려온 걸로 보이는데.
자, 어서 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참좋다입니다. 자, 먼저 그 뉴스에서 보셨죠? 지금 부산, 뭐 마산, 진해, 거제권 할 거 없이 멸치떼가 급습해가지고 지금 전역이 난립니다. 그래서 지금 삼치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갈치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야, 지금 뭐 대호황이죠. 가덕도에 지금 완전 발 디딜 틈이 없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 부산 기장으로 나와 봤고요. 과연 멸치떼가 이 내항까지 지금 들어와서 여러분 좋아하시는 풀치, 갈치 낚시가 잘 되는지 제가 확인해 보고 조황 소식 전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함께 가시죠. Let's get it. 자, 저기 또 멸치, 예, 멸치에서 어로 작업 중이고, 저는 옆에서 이쪽에 살짝 한번 들이대 봅시다. 예, 뭐 좋네. 지금 이 포인트는 여러분, 야, 설마 여기에 깔치가 나올까? 여기에 깔치가 나온다고? 네, 비밀 포인트, 비밀 포인트. 자, 그래도 격식 있게 항상 여기 딱 하나 두고. 이거 뭐 충전이 안 됐네. 헤헤. 자, 오늘 여러분 스피드하게 짬낚 1시간만 딱 하고, 이런 거 여러분 들키시면 안 돼. 예, 항상 그 주위에 사람을 보고, 예, 안 볼 때 싹 꺼내 나오세요. 이거 돼지고기. 간식 집어등도 하나, 이거 하우트 집어등 이게 좋아요. 가볍고 48W 미니 집어등. 자, 채비 다 했고요. 요거는 에깅대입니다. 미디움 라이트 3000번 릴, 던질지 하나, 카본 목줄 3호, 갈치 지그 헤드 3g. 자, 그래도 항상 공손하게 용왕님 갈마 왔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기장에서 자, 첫 캐스팅. 정민이 형!
없어 이씨.
여러분 아직 저기 어선 작업 때문에 낚시가 안 되거든. 조금 쉬었다가 합시다. 뭐 안 될 때는 뭐 간식 한 개 먹고 쉬는 거지. 와, 카스타드 왜 작아졌노? 에? 이런 식으로 할래? 야, 여러분 요만합니다, 카스타드가. 맛은 있네. 자, 기장 풀치 캐스팅. 그렇지. 자, 일주일 감고 뭐다? 내왔다.
왔니?
아, 왔죠. 기장 풀치 얼굴 한번 보자. 야, 사이즈 괜찮습니다. 이지. 자, <laughs> 자, 갈치 캐스팅. 그렇지, 좋다. 내왔다, 내왔다. 7, 8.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그렇지, 그렇지. 따라왔죠? 그렇지. 이야, 진짜. 와, 진짜 꼬시가 잡았다, 이거. <laughs> 이거지 바로 갈치 손맛. 오, 그렇지. 버티라, 버티라. Nice, nice. <laughs> 괜찮죠, 여러분? 이야, 응? 너만권에서. 자, 기장 갈치. 내가 부산의 갈마다. 오, 기장 갈치 캐스팅.
왜 이러는 걸까요?
좋았다. 갈치가. <laughs> 와.
참치 잡고
<laughs>
참치도 잡으시던데.
예, 삼치가 지금 멸치 때문에 제법 들어와 있거든요. 자, 여러분, 사이즈. 예, 내항 쪽에서 뭐 이 정도 훌륭하죠. 깨끗하다. 기장 갈치 캐스팅. 자, 열줄 감고 바람 많이 불죠. 그럼 로드를 이 수면에 이렇게 넣어도 돼. 쭉 수면 안에까지 넣으셔도 됩니다. 그렇지. <laughs> 이 녀석들이 내항에서도 나옵니다. 야, 자, <laughs> 기장갈치도 손맛 좋죠. 또 해봅시다. 갈치 캐스팅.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십니까? 갈치 컨텐츠를 조금 다양성 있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울릉도 갈치 컨텐츠를 기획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기 울릉도 선장님한테 통화를 하니까 울릉도는 갈치 안 나.
없어 이씨.
<laughs> 와, 여러분, 울릉도 갈치가 안 난다더라고. 그 새로운 사실 여러분도 모르셨죠? 이야, 갈치 잡으러 울릉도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따라온다. 이 꼬셔야 돼, 애들이. 야가지고. 그렇지. 와, 결마 결마 클래스. 자, 기장 갈치 클래스 캐스팅. 자, 이번에는 바닥까지 내렸고요. 한번. 네, 상층이 없으니까 바닥부터 쳐올려서 내왔다, 내왔다, 내왔다. 쳐올리면 애들이 떨어질 때 입질한 경우 많거든요. 자, 따라왔죠. 그렇지. <laughs> 어? 빠졌나? 자, 이제 바닥권 여러분 탐색해 봅시다. 이제 바닥 찍었고요. 이쪽으로 쓰면 이제 또 올려줍니다. 거의 뭐 무늬 오징어급 액션이죠. <clears throat> 이야, 이 고급 스킬 들어간데도 안 문단 말이야. <clears throat> 치. 갈치가 없을 것 같은 곳에 갈치가 있습니다. 오, 사이즈 봐라. 와, 여러분. 야, 이 주차하고 1초 거리에 있는 이 포인트 봐라. 와, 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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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laughs> 아, 기장 풀치. 갈치 넷, 다섯. 따라왔죠? 그렇지. 이야. <laughs> 이거지 바로. 괜찮죠, 여러분? 이야. 신선한 갈치. 야호. 하나. 이리. 야호. 저 들고 간다. 저 들고 간다. <laughs> 저 길 건너간다. 이야. 안 멍청하면서 들고 가네. 캐스팅. 해야 돼, 애들이. 야가지고. 그렇지. 와. 이야, 진짜 어렵다. <laughs> 하지만 난 갈마라는 거. 갈마. 갈마 클래스. 짬낭으로 즐겨본 기장권에서의 풀치 탐사. 일단 여기 머물던 곳은 깨끗하게 다 정리하고, 자, 오늘 제가 낚시한 포인트는 여기 보시면 JM커피 있죠. 기장의 JM커피 밑에 보면 고래 건어물 있습니다. 저쪽 바로 앞에 고래 건어물 바로 앞쪽에서 낚시를 했고요. 앞에 해양경찰 있고요. 요 해양경찰 왼쪽 편에는 화장실이 있으니까 가족끼리 오셔도 충분히 손맛도 즐길 수 있고 재밌게 낚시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엄청난 마리수는 아니었지만 소소하게 풀치 손맛 정도는 충분히 볼 수 있고요. 만조에서 물 빠질 때 딱 그 한두 시간 그때가 입질이 조금 활발했던 것 같고요. 지그헤드는 제가 써보니까 3g, 5g 정도만 준비하시면 거의 뭐 20카운트 안에 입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I'll be back. 자, 여러분 궁금해하시는 대변항 방파제 한번 가봅시다.
차량은 일단 여러분 보니까, 자, 일단 차량은 못 들어가게 이렇게 문이 닫혀 있네요. 자, 보자. 관계자 외 출입금지. 태풍 힌남노의 직접적인 영향으로, 예, 안전 때문에 출입을 금지한다고 합니다. 예, 문은 열려 있는데, 예, 여기 지금 출입 통제가 되어 있네요. 참고하시고요.
Addiction.